다리가 왜 이렇게 짧고 팔이 길어? 괴물이요? 나 어디로 나가지? 얘가 안 볼 때. 얘가 안 볼 때. 지금, 지금. <laughs> 야, 아, 개 무서워. 장님이니까, 장님이니까 안 잡히고 도망가면 되겠다. 그죠? 지금 내가 가만히 있었거든. 잡힐 것 같아서 움직일까 하다가 잡혔거든. 그러니까 도망가야겠다. 가만히 있었는데 그러던데. 가만히 있었는데 잡았어. 안 움직이고 있었는데 구석에서. 뭐 방법이 있겠지. 일단 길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냥 직진하면 되겠지. 옆으로 오른쪽으로. 무섭는데? 걸릴까봐 조마조마한데 지금. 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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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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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 어디야? 어디야? 저쪽 구멍인가? 구멍으로 가나? 안 걸렸나? 걸렸는데? 그러니까 제가 킁킁거릴 때 숨어 있다가 어, 킁킁거릴 때 숨어, 숨는 거야. 가만히 있는 거야. 가만히 있다가 그리고 움직이고 가만히 있다가 움직이고 그런 것 같아요. 냄새로 맡는 거 보니까 숨어야 될 것 같아. 넘어갔다고? 무기를 들으라고? 무기가 어, 어, 무기를 들고 먼저 팔부터 내려 찍으면 못 싸우는 것 같은데 이거는? 걸렸어. 여기가 아니야 길이. 아까 거기가 아니고요. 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걸리면 안 되는 것 같아 일단. 그냥 쨘다고 되는 게 아니야. 아, 무기 있어야 된다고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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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니야, 이때도 어떻게 피해야 되지? 철장이요? 아, 로딩이 너무 길어, 일단은. 게임이. 아, 배고파. 안 올라가죠. 여기는 안 올라가져요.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, 일로? 여기도 안 올라가죠. 그냥 무조건 피해 가야 되는 것 같아. 안 올라가죠. 근처 가면 냄새를 맡는 것 같아. 중간? 여기야, 여기? 아! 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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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들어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 오, 씨. 엄마야? 아, 배고파. 아니, 근데 아까 안 뛸 때도 걸리더라고. 그래서 뛰었지. 걸린 것 같아서. 아, 어우, 내 배, 어우, 내가 지금 꼬르륵 소리, 어우, 트름, 트름인 줄?
제가 빨리 빨리 빨리! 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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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오케이, 오케이. 나왔어, 나왔어. 어떻게 하지, 여기는 또 뭐야? 야, 여기도 왔잖아. 지금 어떻게 온 거야? 와, 저기 안에는 어떻게 들어온 거야, 쟤는? 세모 레버 있었어요? 야, 왜 일로 들어가? 아니, 왜 일로 들어가? 야, 빨리 빨리 빨리! 아! 안, 빨리 안 뛰고 있는데, 나? 빨리, 이거 빨리 달리는 거 안 누르고 있어요. 일부러. 다음에 뭐를 해야 되는 거지, 근데?
근데 걸어서 이동하면 잡혀. 와, 저 손가락 들어오는 거 봐. 바닥 뚜껑을 어떻게 열지? 아, 자꾸 걸려. 거봐, 걸려도 도망다니는 게 답이라니까. 그냥 막 뛰어야 돼. 반대로 막 뛰고. 그냥 네모 누르고 막 그냥 이렇게 요리조리 요리조리 도망다니면서 해야 되는 것 같아. 어, 왔다 갔다 하면서. 그러면서 그 타이밍에 열고 도망가야 되는데. 개구멍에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. 근데 나 지금 그걸 모르겠어. 일단 레버를 보려고 내가 지금 계속 하는데 어떻게 여는 거지? 뭐, 뭐 그걸 꽂아야 된다고요? 레버 같은 거를 들어가지고 꽂아야 된다고? 아, 어딘 줄 알 것 같아. 본 것 같아. 아, 어딘 줄 알 것 같아요. 어차피 여긴 쫓아오게 되어 있는 것 같아. 저기 있다, 레버. 저거네, 저거. 안 걸렸다? 이거 소리 들리면 오겠지? 안 오나? 야, 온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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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! 어, 나 개쫄았다, 진짜. 나 깜짝 놀랐어. 나 올 것 같아. 저 소리 들으면 부, 무조, 무조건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, 어, 진짜 오니까 무섭네.
이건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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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뭐냐? 두더지라도 있니? 여보세요? 야, 빨리 올라가. 오. 오. 그 다음. 아, 얘 쫓아오는구나. 야, 여보세요? 와. 저기서 점프하면서 올라가야 되겠다. 점프를 하면서 올라가야 돼. 바닥으로 기어가면 너무 느려서. 오케이, 오케이. 설마 그, 거기부터 아니겠지, 세이브가? 나 암네시아도 해야 되는데. 암네시아 혼자 하다가 무서워서 껐는데, 옛날에. 방송 안 할 때 혼자 해가, 하다가. 그, 그, 그 괴물 소리 들리는데도 무서워가지고. 아, 저게 신발이었어요? 나 몰랐어. 돌, 돌멩이인 줄 알았는데 신발이야? 저, 아니, 그러네. 신발이네? 응. 빠르게 가고, 네모 누르면서, 이렇게 네모 누르면서 빠르게 가고, 점프 올라와. 그리고 여기서 점프를 하면서 네모 누르고, 점프하고 네모, 네모. 아, 야, 왜 일로 오냐? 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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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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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 어? 어, 어떻게 가야 되지? <coughs> 게임 엄청 어렵네. <coughs> 암네시아 굿게임이에요? 암네시아 해야 되겠다, 다음에는. 어, 내가 가는 방법이 맞는 것 같긴 해. 다시. 저기 올라갈 때도 알투 빨리 눌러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음, 암네시아. 아니면 바로 갔어야 되나? 바로 쟤네가 텀이 좀 있거든요? 그때 바로 했었어야 되나? 지금 가는 거보다? 아니, 이쪽으로 점프할까?
아, 어, 그러니까 기다리, 내가 봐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바로 뛰어서 바로 가야 되는 것 같아. 지금 가면 잡히고, 응, 바로 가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시간이 될 것 같아. 바로 올라가자마자 바로 점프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. 암네시아가 그렇게 무서워? 내가 예전에 누가 하는 거 잠깐 보긴 했는데 별로 안 무서워 보이던데. 하긴 나도 조금 하다 무서워서 껐으니까. 근데 그때는 공포게임을 워낙 안, 하- 안 했을 때 시도한 거고 지금은 공포게임 많이 해봐가지고 괜찮을 것 같긴 한데. 로딩이 진짜 길다. 어, 영군형. 영군형 자다 일어났어? 출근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출근 왜 이렇게 일찍 해? 간다. 점프. 점프하고 네모 누르고. 어, 오케이. 지금 안 오죠? 지금 오지? 지금 오지? 그러니까 빨리 타고 올라가서 올라가서. 야, 아, 늦었다. 늦었어. 아, 늦었어. 저 양동이는 뭐지? 저기 뭐 어떻게 어디다 쓸모가 있는 건가? 아, 늦었는데 일단 시도해볼게요. 어차피. 아, 빨리 빨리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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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요즘은 지루하다고? 아, 옆으로는 안 올라가지고 앞으로 올라가라고요? 아, 오케이 오케이. 그리고 바로 갈 수 있게 해야지. 한 칸씩? 오케이 오케이. 아니, 이렇게 갔으면 되죠. 저길 안 들리고. 여러분. 아니, 그냥 쭉 왔으면 돼. 어? 저기 굳이 안 들리는 거지, 나. 잠깐만. 그럼 또 여기서 그러니까 발판이 있어가지고 자꾸 들리려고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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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인다! 안 보인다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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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어디 가냐? 어디 가지 이거? 어? 어디 가지? 여보세요? 인형 집어서 닫아야 돼. 인형 집어서 저거 던져서 엘베 빨리 타고 도망가야 되네. 인형, 인형. 와, 장난 아니야, 긴장감. 아, 아파. 그, <clears throat> 손가락, 그, 팔 사이로 도망가려고 했는데. 여기 아까 했던 구간이잖아요. 그 인형 던져가지고 엘베 타고 갔던데, 거긴, 거- 거기더라고. 훨씬 재밌지. 근데 나는 솔직히 니어를 기대를 안 했어. 왜냐면, 니어는 체험판을 해봤을 때 타격감이 너무 없었거든. 그래서 근데 역시나 타격감이 너무 없더라고. 지금 뛰죠, 뛰죠, 뛰죠. 자, 어차피 뛰어야 될 것 같아. 왜냐면 여기 직진이니까 도망갈 수가 없어. 빨리 빠르게 가가지고 인형을 던져야 되는데. 아, 아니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? 인형이 어딨어? 아니야? 어, 점프하나? 여기 가만히 있으면 안 걸릴까? 연구놈 나는 그거 삭제했어. <laughs> 어? 삭제했어. 아! 와, 깜짝이야. 거기서 잡혔어. 거기 밑으로 도망가야 되는데. 와, 진짜 빠르다. 팍.
다음부터는 웬만하면 예고, 예고 안 하려고. 공포 게임은 웬만하면 내가 예고는 하고 다른 게임은 예고 안 하려고요. 이건 나는 구경도 안 해봐서 그냥 공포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무작정 예고했던 거라서 체험판도 안 해봤거든? 그냥 무조건 공포 게임이라 해서 그냥 예고한 거고. 아, 나 너무 늦었다. 아, 늦었다, 늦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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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어, 저기서. 파이프에서. 이 게임은 로딩만 좀 짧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네. 로딩이 이렇게 긴가? 갑니다. 불 켜고. 어차피 장님이라 불은 상관없는 것 같고 빨리 가야 돼요. 그리고 엘투 점프. 어, 점프래. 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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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야. 야, 야, 야. 여기서 여기서 엘투. <laughs> 이 정도만 매달려 있자. 이 정도만 매, 이 정도만 매달려 있다가, 아니 내려가 있을까? 내려가 있다가 바로 통과할까요? 바로 통과할까? 괜찮겠지? 내려와도? 괜찮을까? 가만히만 있으면 괜찮은 것 같아. 지금 손 떨구면은 제가 알아. 야, 야, 여보세요, 여보세요. 아! 아! 아니 왜? 아니 그러면 조금 더 있다가 도망갈까? 왜, 왜 벌써 잡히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전마가 작은 놈 잡을 때 빈틈 생기니까, 어, 그러니까 먼저 문 열렸다고 바로 도망가는 게 아니라 어, 진짜 무서워. 여기 올 때. 여기 안 매달려 있고. 아, 뭔 다리가 저렇게 짧아. <laughs> 조금 더 올라가 있을까? 내려가 있을까? 아니, 지가 떨어져. 지가 왜 떨어져? 지가 왜, 아니, 지가 떨어진다니까? 이게 문 열리는 동시에요. 지가 떨어지는 거야. 그러니까 매달려 있으면 안 되나 봐. 매달려 있으면 안 되나 봐. 매달려 있으면 문이 열리는 동시에 뚝 떨어져, 지가. 그리고 나는 네모로 누르고 막 도망가면 그때 걸려. 그냥 쥐죽은 듯이 숨어 있어야 될 것 같아. 그죠? 거기 매달려 있으면 안 되고 구석에 한번 숨어볼게요, 이번에는. 아, 안 매달리면 무조건 죽어? 그럼 어떡하지? 아, 진짜 네모 누르고 빠르게 도망가는데도 안 되는데? 구석에 한번 있어봐야지. 불화돌림은 어떻게 했어요? 구석에 있지 않았어? 저기 문이 열려버리니까. 상자 아래 빈틈이 있다고? 뭐, 그리고 일단 숨는 것 같아. 숨어야 돼, 일단. 그, 그, 엘베 있는 데는 안 돼. 문이 열리면 걸려요. 바로 떨어지면서. 아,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저, 저거 피규어라도 갖고.
이것도 뭐 던져가지고 뭐 하나 보네. 뭐 근데 뭐 있었어? 뭐 누르는 게 있었나? 개구멍 있나? 어, 깜깜해. 제가 절로 갈 때 난 딴 데로 가야 되네. 여기도 길이 있어? 없는 것 같고. 아까 올라가는 데 있었는데 여긴가? 아, 이거 이거 타고 올라가는 것 같아, 이거. <gasps>